2008년 대부분의 gaming 마우스는 서양인의 손에 맞게 디자인된 제품이 주를 이룬 시기, 동양인의 작은 손에 맞게 설계된 마우스가 등장합니다. 바로 Razer 살모사. 아시아 시장 공략과 소형 마우스 철학 확립에 큰 역할을 한 제품이 처음 세상의 모습을 선보입니다. 이후 2009년 어비수스 마우스가 출시됩니다. 살모사의 디자인 철학을 계승하면서도 센서 성능과 기능 면에서 향상되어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2010년 3월 소형 유선형 gaming 마우스인 viper 미니가 출시됩니다. 당시 가성비 최고이자 Razer의 가장 잘 만든 소형 유선형 마우스로 평가했습니다. 기존 대형 마우스를 부담스러워하던 동양권 유저들 사이에서 폭넓은 호응을 얻으면서 Razer의 공식 스토어에서 출시 후 1개월 내 완판을 기록하기도 합니다. 이 성공을 바탕으로 Razer는 이후 viper 미니 시그니처 에디션과 코브라 프로의 출시의 기반이 됩니다. 이렇듯 Razer는 유독 미니 제품에 대한 관심이 컸었고 보편성과 대중성에서 거리가 멀었던 작은 손 유저들에 대한 배려가 남달랐습니다. 손이 작은 동양인을 겨냥해서 출시한 살모사, 엔트리급 소형 gaming 마우스 살모사의 후속인 어비수스, 사무용 미니 제품인 프로클릭 미니, 휴대성과 가벼움의 오로치, gaming 퍼포먼스를 탑재한 deahadder 미니, 중국 공장판과 구분되어 유통되었던 대만 제조 버전인 viper 미니 타이완 에디션, 코브라 시리즈의 최신 버전인 Cobra HyperSpeed. Razer의 배려와 철학이 담겨있는 코브라 제품의 최신 버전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봅니다. Razer Cobra HyperSpeed는 전작인 코브라 프로 대비 고무 그립이 삭제되어 측면이 더 매끄럽고 가벼워졌습니다. 무게는 77g에서 62g으로 줄어들어 손의 부담을 한층 덜어냈습니다.
센서는 포커스 X 26K optical 센서로 기본 성능은 충분히 뛰어나지만 코브라 프로의 포커스 프로 30K 센서에 비해선 약간 간소화된 구성입니다. 대신 hyper polling dongle을 별도로 구입하여 최대 8000Hz polling rate까지 확장이 가능해 성능적인 업그레이드 여지는 열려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약 11시간, 무게 감량 덕분에 경쾌한 슬라이딩을 보여주지만 스위치 소음은 다소 큰 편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Cobra HyperSpeed는 11개의 chroma RGB를 지원하는 존이 있는 프로 대비 4개의 존만이 chroma RGB를 지원하며 무선 충전 docking과 호환되어 충전 편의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결국 Cobra HyperSpeed는 가성비에 가볍고 실용적인 무선 gaming 마우스라 할 수 있습니다. 살모사로 시작된 작은 손을 위한 배려는 어비수스와 viper 미니를 거쳐 이제 Cobra HyperSpeed로 이어집니다. 코브라 프로가 완성이라면 Cobra HyperSpeed는 그 철학의 진화형입니다. Razer의 철학이 가장 순수한 형태로 되살아난 결과물, Cobra HyperSpeed입니다.